소머리 먹방. 음, 엄마 언제 줘? 기다리는 사.
없어?
어.
아빠 지금 찍었어. 아빠 지금 찍고 있어.
응.
빨리 나오겠다.
이수야, 이거 먹어.
응?
여보 먹어, 이거.
맛있잖아, 그거.
응. 이거, 이거 뭐 파 먹을 거야? 파?
밥 먹지?
응. 오, 역시.
<clears throat> 나 물 좀 줘.
음, 이거 국물이 좀 너무 덩크한다.
엄마 이거 봐봐.
뭐 먹, 또 먹어?
음.
응. 이걸로 먹어. 이거 뜨거워, 이걸로 먹어. 이거 뜨거워, 이거는. 엄마 가위 갖다 줄게, 기다려봐.
조금만 더 멀리 해야 돼. 그래야지 얼굴이 잘 보여.
뜨거워, 뜨거워. 너무 앞으로 가져갔어. 고기 어디 있어, 세월아? 있다.
엄마 물 줘, 물.
응, 알았어.
아빠, 나 좋아요 한 명 눌렀어.
응.
내가 <laughs> 눌렀어.
아빠 진짜 집 와서 눌러, 눌러줄게.
누가?
아빠.
누구 걸로?
응?
누구 걸로?
먹어.
뭐, 아, 그거야?
맛있지?
우리끼리만 먹는 거야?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시청자들?
응.
응. 너 얘기를 안 해. 소머리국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살짝 짰네. 살짝 짜, 이거.
뭐?
이거 살짝 짠다니까?
됐어, 됐어, 됐어.
먹어.
응? 어, 못 사, 못 사.
아, 계속 흘러내려와.
아빠 있잖아. 나 구독자 백만 됐으면 좋겠다. 살짝 짠데요? 아. 아빠 잠깐만.
미안해.
어우. 아, 잠깐만. 아, 넘어질 뻔했다. 아, 너가 뭐. 아빠, 나 여기 안에 있는 고기 안 먹고 싶어.
안 먹죠?
음.
언제 미역국에서도 그때부터도 안 먹었잖아.
아빠 먹으면 돼.
아빠, 난 그냥 하얀 국물만 좋아해.
먹지 마, 고기 알았어,
응. 딱 딱 나와.
고기 좀 넣어도 되지, 엄마한테?
어.
너무 많아, 고기. 얘까지 안 먹어.
엄마도 안 먹어?
고기 엄마 원래 여기 있는 거 아빠 줘. 여기 없네. 너무 많아.
자, 여기 아빠. 엄마, 우리 밥이니까 이거 흘려도 괜찮지?
어, 계속 흘러내린다.
누가?
어이.
머리.
자, 가만 있어봐. 이제 안 돼.
아빠.
아이고.
다시. 아빠 이거 조금씩 먹어야 되지.
왜?
이게 뜨거워.
음.
음.
그래가지고 조금씩 좀 먹을게.
음.
아빠,
응?
아는 사람이 악플 달면 어떡할 거야?
차단.
유튜브?
음.
그럼 나한테도 걔 악플 달 거야, 나도.
그럼 똑같은 사람 되는 거야? 맞지? 똑같이 나쁜.
바로 유, 유튜브만 찾아먹으면 되지.
응, 밥 더 줄까?
난 괜찮아. 엄청 많아, 이만큼. 엄청 많이 했는데 내가 일부러 조금씩 먹는 거야. <laughs> 어떻게 알았대? 또 있다, 또 있어. 근데 요거는 괜찮아.
국물 좀, <clears throat> 국물 좀 더 먹어, 채율아.
국물 많아, 아직.
응? 너무, 너무 많아. 좀 더 줄게.
응?
을 찍었어.
그만 찍어.
먹방 유튜버는 다 맨날 많이 찍어.
그렇게 오래 찍어?
응, 엄청 오래 찍어. 한 백 분이나 찍어.
그래?
응. 안 찍어?
응. 안 뜨거워. 저기 허에서 먹어.
와, 국물을 생각보다 많이 주네.
엄마
이제부터 말 걸지 마.
방송해야 되는데 말, 걸, 말 걸지 마.
이거 먹어야 돼.
순대국밥. 조금 조금씩 말하고 있어. 말이. 음. 음. 안 보여.
아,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근데 잘 안 보여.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했어. 아, 이렇게 했어.
근데 뭐 하나 했어?
어떡하지?